사주로 보나 관상으로 보나 풍수로 보나 운이 좋아져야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사람들은 대부분 착각을 해요. 그런 게 어딨냐, 내가 내 실력으로 인해서 뭔가 이렇게 헤쳐나가면 된다. 그래서 그 인생은 극복할 수 있다. 그거는 착각이라는 거죠. 운의 영역과 실력의 영역은 다르다라는 거예요. 내가 이제 부동산을 산다, 주식을 산다 그러면 그냥 아무거나 사지를 않겠죠. 부동산을 산다 그러면은 거기에 따라서 자료 분석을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부동산을 사고, 주식 또한 마찬가지고 코인 또한 마찬가지예요. 나름대로 분석을 해서 산다라는 거죠. 그 나름대로 분석하고 사는 것까지가 실력이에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부동산을 샀다, 주식을 샀다, 코인을 샀다 이러면 얘가 올라가느냐 떨어지냐는 운의 영역이에요. 그래서 실력의 영역과 운의 영역은 다르다. 그래서 내가 운이 좋아지게 되면 내가 그 산 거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고, 내가 운이 좋지 않다 그러면 손해를 보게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나의 그 무조건 샀다고 해서 내가 실력이 출중한가, 그거는 아니에요. 실력이 없기 때문에 잃은 것이 아니라 운때가 맞지 않았기 때문에 잃은 거고 손해를 본 거예요. 그래서 실력은 거의 다 비슷해요. 단지 운때가 맞지 않아서 내가 손해를 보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거죠. 그래서 운이 좋아질 때 투자를 하는 거지, 내가 단순히 나의 실력만 가지고 투자를 한다 그러면 손해를 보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주나 관상이나 풍수를 보게 되는 거죠.